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그 이름이 나오는데 그 가운데 평강의 왕이라고 하는 정말 이 땅 위에 평화가 그립고 또 안정되게 살고 싶고 또 기쁘게 살고 싶은데 그 평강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겠는가? 거기에 중심에서 앞에 부분 이름들은 제가 간단하게 소개하고 평강의 왕에 대한 말씀을 마지막 부분에 결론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은 그 주님 오시기 전에 BC 759년에 기록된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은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여기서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이 말씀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그 기록의 시제가 우리가 국문학적으로 보면 그 시제가 과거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과거로. 히브리어에는 결과 동사라고 하는 이 문법이 있는데 앞에서 일어날 사건이 이미 일어난 것이나 다름이 없을 때, 확신할 때에 그것을 과거로 표시하는 특별한 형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그랬어요. 아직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지 않으셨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낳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기 739년 전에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이 아기는 온 세계를 다스리는 고난을 어깨에 걸머지고 있는 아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을 주셨다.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놀라운 아기입니다. 놀라운 아기예요. 어깨는 정사를 맸다 그랬고, 이것은 한 아기가 우주를 통치하고 세계와 민족 사이의 역사를 주관한 힘을 갖고 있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한 아기가 왔는데 우주의 모든 것을 통치할 자가 될 것이라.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기를 이 놀라운 아기 이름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섯 가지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자, 여기 기묘자라가 먼저 기묘자. 오늘 우리 영어 본문 보면은 그 우리 순서지에 영어 본문에 보면은 기묘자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원더풀 이렇게 씁니다. 원더풀. 번역이 기묘하게 돼 있어요, 정말. 영어 성경을 찾으면 그냥 원더풀 이렇게 표현해요. 원더풀. 이 아기의 이름은 아주 놀랍다고 하는 거죠. 놀랍다. 아마 여기에 다른 것으로 표현할 수 있었다고 하면 더 엄청난 단어를 썼을 텐데 놀랍다는 단어 외에 다른 단어로 설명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원더풀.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분이라는 거죠. 그분의 탄생은 얼마나 놀랍습니까? 성령님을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가지고 탄생하신 그분, 또 그분의 생애는 얼마나 놀라운 생애입니까? 누가복음 5장 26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날 우리가 귀한 일을 보았다. 귀한 일을 보았도다. 이 놀라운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기묘자였다. 원더풀. 우리 다 같이 한번 원더풀. 예, 우리 예수님은 원더풀이다. 이거밖에 표현할 길이 없다. 그 다음에 모사. 이 모사라는 말에 어감이 좋지 않아서 왜 이 말을 썼나 하고 우리가 영어 성경으로 들어가 보면은, 그런데 영어 성경에는 상담자라고 하는 의미의 카운셀러라고 번역이 돼요. 카운셀러. 우리나라에서 상담 제도가 없었던 때이기 때문에 이 말을 번역하기가 힘이 들었어요. 이 성경을 번역할 때는. 그래서 이 말을 아마 그 당시에 이 상담이라고 하는 말이 있었으면은 번역을 더 잘 했을 텐데 성경 번역 당시에는 그러한 제도가 없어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는 놀라운 분이라는 의미로 모사라, 이상한 단어를 쓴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는 모사라. 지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는 놀라운 분. 그러니까 영어로는 카운셀러. 오늘 우리는 이 단어를 오늘날에 와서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단어가 됐죠. 우리 시대는 얼마나 상담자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까? 불안, 공포, 고독, 허무, 영혼의 질병 같은 거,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우리가 상담받아야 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자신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바로 예수님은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상담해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은 자다. 그러나 죄는 없는 자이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문제를 전부 다 이야기하면 상담해주고 해결해 주실 분, 우리 사람과 똑같은데 그런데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바로 예수님은 그런 분이라는 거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말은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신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분은 내 눈물을 아십니다. 그분은 내 고독과 아픔과 불안과 절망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내 곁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에게 내려놓고 기도하고 의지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거죠. 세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 마이티 갓. 이 아기는 평범한 아기가 아니고 그 본질에 있어가지고 하나님과 동등된 아기라는 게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아기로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기로. 얼마나 이 놀라운 사실입니까? 현대는 이 엄청난 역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천사들을 막 집합시키고 군대를 거느리고 칼과 유도탄과 핵무기로 무장하고 오셔가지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회개하라, 나를 믿어라 이렇게 했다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구유의 아기로 탄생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기적입니다. 기적. 누구든지 아기로 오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거예요. 아마 높은 지위나 이 세상의 다른 조건으로 오셨다고 하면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다 조건이 주어져야 될 텐데 아기로 오신 분에게는 누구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누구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지성인도 무식한 사람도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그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기로 오신 이 하나님, 예언자는 이 아기를 가리켜서 마이티 갓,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분은 단 한 번도 자기 진실을 자기를 위해서 선전해 본지 않았어요. 전 세계는 오늘날 그리스도를 선전하기 위해서 이제는 바빠졌습니다. 그분은 과연 전 인류의 스타가 됐다는 거예요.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이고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의 산성이고 우리의 해답이라는 거죠.
그분이 오시자마자 역사는 두 조각이 나고 말았어요. 우리는 그분이 오신 날을 그래서 기준해 가지고 BC와 AD로 나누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Before Christ, 주전, 그 다음에 AD, Anno Domini라고 하는 AD, 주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Before와 AD가 역사가 딱 만들어지는 거예요. 현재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2024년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이 땅 위에서 살아가야 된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영존하시는 아버지, 네 번째. Everlasting Father. 한 아기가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기가 되셔서 오셨다는 거예요. 저는 구약에서 이미 하나님을 아버지로 표현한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분은 철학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막연한 절대자나 주권자가 아니에요. 그분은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을 신이라고 부르는 신앙하고 하나님을 아버지하고 부르는 사람의 신앙은 사망과 땅과 하늘 차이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버지예요. 아버지. 신이 아니에요. 아버지, 신으로 믿는. 그래서 세상에 예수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으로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거죠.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에 행복을 아시냐? 어떤 분이 그렇게 물었어요. 이 아기는 인류를 찾고 있던 우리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라는 거죠. 그래서 시인 워드워즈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아들은 어른의 아버지라. 아들은 어른의 아버지라. 바로 예수님을 두고 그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우리 마음속에 영접했을 때에 여러분, 영혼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처음 드려지는 우리의 언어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가 예수를 영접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우리의 달라진 언어가 무엇이라고? 첫 번째 나타나는 언어가 뭐라고? 그것이 바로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아버지 자꾸 부르다가 보면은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가까이 져가지고 돼가지고 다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아버지 아시잖아요. 아버지, 아버지.
영존하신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영원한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아버지가 잠깐 있다가 이 세상을 떠나는 아버지가 아니라 나에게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아버지. 그 엄하고도 자애로운 팔로 나를 안아주시는 아버지. 아기에게 아버지의 존재는 얼마나 절실하게 필요합니까? 아버지가 없는 아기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 불행한 거죠. 능력과 사랑과 권위와 보호의 아름다운 팔로 나를 안아주시는 영원하신 아버지, 영존하신 아버지를 여러분이 영원히 모시고 끝까지 주님과 우리의 사이가 벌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마지막 파트입니다. 평강의 왕, Prince of Peace라고 하는 평강의 왕, 평강의 왕. 중세기 어느 수도원 앞에서 신부 복장을 하는 어떤 낯선 사람이 기웃기웃거리다가 문을 이렇게 두드립니다. 그래서 관리인이 나가서 문을 열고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저는 평화를 찾는 사람입니다. 그래도 평화를 찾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단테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단테. 그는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드디어 평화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는 평화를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이 단테가 거기에서 단테의 신곡을, 유명한 작품 천국과 지옥을 거기에서 작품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예요. 평화가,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 평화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진짜 평화는 예수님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던 그 밤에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 노래하며 외친 내용이 오늘 누가복음 2장 14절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로다. 이 말씀은 조심스럽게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줄여가지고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말합니다. 제가 어제 성도들님 카톡방에다가 카드 하나를 올려드리면서 안부를 전했는데 그 카드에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이 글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여러분 오늘날 전쟁과 고통과 기근은 사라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그 말씀을 우리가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전쟁과 기근과 괴로움은 계속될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승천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 땅에는 전쟁과 기근과 괴로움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셔야만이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눈물과 탄식도 그래서 주님 오시기 전까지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는 평화가 반드시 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전쟁과 기근이 있지만은 주님을 모신 자들에게는 이 땅 위에서도 그 평안과 평화를 소유할 수 있다는 거죠. 세상은 이 평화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비극을 당하지 않아서 평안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도 비극을 당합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환난과 고통과 역경과 핍박과 어려움을 당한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다 그랬어요. 소란과 고통과 분노함과 난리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기만 하면 진정한 평안은 거기에서 주어지게 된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알고 그분 앞에 무릎 꿇는 한 이 땅에 진정한 평안은 도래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는 평화의 왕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해결되고 진정한 평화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전쟁도 기근도 모든 것들도 주님께 초점이 맞춰질 때에 거기에 그것이 진정한 평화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1870년 프랑스하고 독일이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여기저기 막 총탄이 날라오고 포탄이 떨어지고 전쟁터에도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었습니다.
병사들은 빛나는 별들을 바라보면서 저녁에 저마다 고향 생각에 잠겼고 성탄의 낭만과 추억을 그리면서 전쟁터에서 참호 속에서 추위에 떨면서 고향을 그리워하고 크리스마스를 그리워했습니다. 그 중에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살아계신 주님과 그분의 오심을 묵상하면서 전쟁터에서 주님을 생각하고 크리스마스를 기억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프랑스군의 참호 속에서 한 병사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서 총하고 칼을 다 내던지고 아름다운 테너의 목소리로 막 갑자기 뛰쳐나와가지고 하늘을 향하여 감격에 찬 찬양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오 거룩한 밤 별들 반짝일 때 거룩한 주 탄생한 밤일세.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 매였던 죄인들을 놓으려고 우리 위에 속죄하시려고 오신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주 예수 탄생한 밤일세. 막 총을 내던지고 달밤에 참호 속에서 뛰쳐나와서 테너의 목소리로 이 찬송을 쫙 부릅니다. 이 찬양을 듣고 있던 독일군 쪽에 독일군 병사 하나가 갑자기 참호에서 또 벌떡 일어납니다. 그도 총을 던지고 뛰쳐나와서 찬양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바리톤의 목소리로 마틴 루터가 작시한 유명한 찬양을 부릅니다. 하늘 위에서 땅으로 내려왔노라. 찬송을 부릅니다. 테너와 베이스에 어우러진 찬양의 역사가 하늘에 하나님께 올려져집니다. 이 사건 때문에 전쟁터에는 잠시 휴전이 선포되게 됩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때문에 평화를 누리는 시간을 거기에서 갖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지어낸 얘기가 역사가 주장해준 얘기입니다. 세상은 당분간 고통과 어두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평화의 왕이신 그분이 내 마음속에 살아계신다고 하면은, 그리고 그분이 내 영혼을 지배하고 내 삶을 다스리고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면은 우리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평안은 우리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속에 올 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크리스마스는 이 아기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위해 울리는 행복한 종소리인 것입니다. 이 성탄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위대한 아기, 놀라운 이름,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화의 왕, Prince of Peace, 평화의 왕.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괴로움과 고통과 절망과 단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이 아기가 우리의 구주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탄생하시기 전 700년 전에 이미 이 말씀이 예언되었고 그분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슬픔과 걱정과 근심이 우리의 주변을 떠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주님이 나에게 믿어진다고 하면 우리는 정말 평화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직 이 주님이 없다고 하면 혹 이 시간 이 자리에 계시는 분 중에 그 주님이 아직 없다고 하면 그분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이 크리스마스야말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놀라운 시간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감사와 감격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것입니다. 행복을 되찾는 성탄과 기쁨이 될 것입니다. 복된 성탄, 행복한 성탄, 기쁘고 즐거운 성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이 내 마음에 오셔야만이, 그 주님을 내가 맞이해야만이, 그래야 우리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찬송을 부르게 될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정말 기쁘게 기쁘다 구주 오셨다고 찬송하게 될 거예요. 안 그러면 기쁘다 구주 찬송을 불러도 얼굴에는 슬픔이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기쁜 성탄, 평강의 왕, 나에게 진정한 이 세상의 모든 그늘을 헤쳐주시고 슬픔을 다 빼앗아 가시고 나에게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이 주님이 나에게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성탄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께 이 평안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